페이크다.
야, 이거 창방 패스 몇인데?
삐롱, 삐롱, 삐롱 다운.
네.
삐롱, 삐롱 빠졌다. 에, 개구스나, 개구스나. 개구스나 다운.
나이스. 짝건이야, 짝건이야. 뭐야, 형.
삐롱, 삐롱. 삐롱 다운.
아, 나 왜 기본키야, 씨발. 어디 순하니?
몰라.
삐롱.
에, 에방인 것 같은데.
언더짤.
삐롱 다운.
그 뭐야, 개구도 하나 있다. 개구 조심해.
나 비이긴 한데.
에방 클이다.
나 언더 먹고 있을게. 나 언더 악어자리야, 지금.
개낙, 개낙한 건 봐야 되나?
현동이 형, 현동이 형 우리 총 바꾸는 거 가능하나?
야, 이거, 삐롱 있다, 삐롱 있다.
어, 야, 잠깐만, 삐롱.
형 순하야?
어, 순아야.
삐슈딘, 삐슈딘, 삐슈딘. 삐슈딘 했어.
와, 이거 바보 필. 에스에이 바보, 이거 짝건이다.
삐롱 다운.
피삼십이야. 나이스, 필짤. 이거 쓰나 있어, 삐롱?
에방.
어, 삐슈, 삐슈.
나이스, 어, 잘해.
못 넣어, 못 넣어.
어, 아, 아무도 못 먹을 것 같은데?
어? 내가 갈문 언더 봐야 될 것 같아.
음, 삐 혼자 볼래? 나, 나 매점 나갈게.
어,
내가 매점 나갈게. 체크, 체크 봐주지?
아, 오케이.
아, 뭐야, 뭐야, 야, 삼박, 삼거리 먹혔잖아.
에이스네. 야, 언더 치킨다.
여우,
체크방 올라온다. 체크방에 피설 때. 체크방 올라온다. 바로 앞에.
짝건.
체크방이랑 피설 때랑 삼거리.
이발.
삐롱이 짧게 나오네.
근데 형, 우리,
야.
아,
까보자, 까보자.
이거 피스나가 말해줘야 될 것 같긴 한데.
볼게.
현동이 형 말해줄 수 있어?
말해줄게. 패스했어, 패스했어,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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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개구 하나.
나 이거, 나 이거 센날개 볼게, 그냥.
형, 나 개구 낙하 안 본다.
뭐야, 페이크다.
나 이거 창방 패스 몇인데?
삐롱, 삐롱, 삐롱 다운.
네.
삐롱, 삐롱 빠졌다.
순하게.
에, 개구스나, 개구스나. 개구스나 다운.
나이스.
나이스.
힘들면 말해. 바로 가줄게.
에, 개, 나 개낙. 에, 삐 좀 와봐, 삐 좀 와봐.
어,
온 다운.
B방.
삐안에 하나.
담배빵, 담배빵 하나. 아, 피사십오, 피사십오.
삐안에 스나.
짝건이야, 짝건이야. 뭐야, 형.
삐롱, 삐롱. 삐롱 다운. 어디야, 어디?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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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이스.
아, 삐롱. 못 봐. 어, 언더스나,
다운, 다운, 다운.
삐부대 둘이야, 삐부대 둘.
삐 먹혔어.
아, 필, 피방.
이거, 어, 피반둘, 피반둘.
피숏. 안 맞겠다. 오른쪽 하나 있다.
필 하나에 피반 하나 있어.
이제.
나 안
그, 아, 형이 굳이 안 봐도 되는데, 피패스 봐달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그 자리 그렇게 볼 거면? 나 매점 그냥 갈게, 내가.
폰이 느리니까. 폰이 느리니까.
삼 번 다운.
나이스.
언더 하나.
매점 폭 갔다, 매점 폭 갔다. 에방 먹었어, 에방 먹어놨어, 에방 먹어놨어. B만 막아봐, B만 막아봐, B만 막아봐.
비만 막을게, 그럼. 언, 언더랑 비만 막아봐, 형들.
B방 대길, B방 대길. 빠졌다, 다시.
언더 보는 중.
내가 삐쇼 볼게. 아, 삐쇼 보고 있나? 안 보고 있네. 내가 삐쇼 볼게. 개고, 개고 하나, 개고 하나, 피삼십육.
개구 잡아줄게.
내민다고 피삼,
개구 따줄게, 개구 따줄게. 싸우자, 와봐. 야, 샷건, 샷건, 낚시.
내민다.
나이스.
라스트 피삼십육.
이 개구 아니야?
개고 아니야, 언더야.
어, 언더 갔어?
언더야, 언더야, 그럼.
체크, 체크 막아놔, 체크 막아, 체크 막아.
어, 체크방 가봐. 어. 이거 언더 그대로.
뭐야. 악어 자리 아니야?
이제 간다. 체크방으로 간다. 체크방으로 간다.
체크 봐, 체크 봐, 체크 봐, 형수형.
체크방으로 간다.
피해를 하잖아.
따라갈게, 나.
나이스.
나이스.
B롱 스나 다운. B 가던가.
나이스.
나, 월, 월, 삐숏 하나, 하나.
나이스.
삐버전 깨줄게.
언더 올라오는 거죠.
삐 먹었어.
어디?
실각설, 실각설.
와, 씨발. 야, 이거 상거리, 상거리 하나.
어, 해, 해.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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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반. 삐롱, 삐롱.
어, 아, 안.
삐롱에 체크, 체크해서 삼거리 온다. 나이스.
에, 실각살 봐줄게, 해체, 해체 봐줄게.
하나 있다.
안 싸워도 돼, 형.
얘 하나 안 듣는다.
아, 안 듣는구나. 나 죽으면 안 되겠는데?
사운드. 삼거리 사운드.
삼거리.
나이스.
나이스.
에, 창폭 가? 창폭 가? 모르나?
삐롱 아, 뭐야.
창폭, 센, 센상거리.
진짜 삐롱 빌리고.
에이, 에이, 에이클, 에이클.
삐둘이야. 어, 삐둘이야.
에이클, 에이클, 에이.
아, 이거 삐롱, 삐롱 하나, 삐롱 하나.
불배필, 불배필. 얘들아, A, A 좀, 아, 이걸 왜 또 나오냐, 근데?
불배.
아.
불배랑 B방, B방 있다, B방.
근데 A 다 먹어놨는데, A 오지.
위치 온다. 아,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왔다.
뒤지다.
나이스. 하나 다운.
스나필이야, 스나필.
B방 살아있다, 길로.
얘 필, 얘 필, 얘 필.
체크방 잘.
얘도 B야.
적배였어, 저기 적배였어, 얘 적배였어.
불배 조심. 얘 B숏.
피셔 삼거리 아니?
삼거리, 삼거리. 다시 온다, 다시 나온다. 어, 길로 발로 온다.
이십, 이십팔.
아.
이거, 나이스.
체크 오는 조심. 나이스.
Mission clear. Red team win.
고생했어, 형들.
어, 나이스.
아, 뭐야, 이 새끼. 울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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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배. 울배 하나. 울배도 하나 있어요. 이 새끼, 어, 어디 쏘냐?
잘 자요.
나이스.
Mission clear. Red team win.
와우.